여기.
네, 안녕하세요. 다생다튜브 람보르입니다. 자, 또 오랜만에 또 평택 사시는 우리 어마어마하신 우리 구독자분 집에 또 놀러 왔는데, 오늘 저희가 할 일이 있어요. 또 거북이들에게 아주 어마어마한 밥을 또 먹이기 위해 저기 또 청정지역 시골 가가지고 채취를 할 겁니다. 바로 뽕잎을 채취를 할 건데, 그 전에 잠시 이제 여기 있는 사육 가신 애들 이제 일광욕 하신다 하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짧게나마 찍고 있어요. 어, 이쁘죠? 자, 그럼 잠시 후에 또 뽕잎 채취하러 한번 출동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 출연 비비. 특별 출연 비비.
비비, 우리 제 파, 제 파트너 비비.
특별 출연 비비. 특별 출연 비비.
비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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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녕. 안녕? 네, 이따 뵐게요. 자, 여러분, 뽕잎을 따라왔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줄기로 봐야 되겠다, 이거는. 이건 줄기.
아, 또 우리 거북이들에게 또 만난 우리 뽕잎. 뽕잎 엄청 좋잖아요.
이거 너무 잘라가지고.
자,
<laughs> 비비가 다 백 퍼센트 봐라.
오늘 신나게 한번 따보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여기 주인분이 직접 이거 해주셨어요. 저 멀리 서울에서 왔다고 직접 이게 나무를 이렇게 뽕잎 뽑기 쉽게 이렇게 나무를 베어주셔가지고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품성이 없는, 상품성이 없는 나무.
네, 상품성이 없는 나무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어, 여기 산 주인분께서 직접 어? 하신 건데 뭐 문제될 거 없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자, 한번 신나게 담아볼게요. 지난번에 이제 클, 어, 클로버를 먹이면서 이제 행운을 급여를 했는데, 이번에 또 기가 막힌 뽕잎.
아, 네. 아, 나 와 이리 웃기지? 아, 저 이거.
아우, 너무 좋은데? 뽕잎을 열심히 따서 한번 급여를 해볼게요. 아우, 신난다. 어? 이거 뭐 돈 드는 게 아니잖아. 아, 근데 체, 체력만 좀 소모할 뿐이지. 자, 어, 참고로 지금 같이 뽕잎을 채취하고 있는 사람은 또 우리 만수르 구독자님, 그 구독자님의 아시는 분이에요. 그 아시는 분이라서 이렇게 같이 왔고요. 그리고 또 우리 유튜버 우리 옥, 옥거, 뭐야, 육지거북의 뽀통룡 아니야, 뽀통룡. 우리 옥, 옥탑방 거북이와 함께 이렇게 채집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간 거예요? 보통,
자, 뭐 신나게 오늘 왕창 뽑아갈 거예요.
지금 뭐,
자, 이렇게 뽕잎을 채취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수확물, 세 남자가 모여서 <laughs> 열심히 뜯은 우리 수확물입니다. 이거면은 거의 한 얼마나 될까?
이게 봉투가 지금 오십 리터짜리거든요. 거의 한 이백오십 리터는 하지 않았을까? 어, 이백오십 리터?
그래도 다, 다 킬로 다 십 킬로인데, 십 킬로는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어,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좀 넘지, 넘을 것 같아요.
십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
어, 십 킬로그램 넘게 지금 뽑았어요.
오늘 뭐 봉투 뽑았네.
야, 이것만 해도 삼십만 원이 넘어. <laughs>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자, 이렇게 해서 집으로 복귀해가지고 우리 거북이들에게 맛있게 한번 먹여볼게요. 자, 뽕잎 채취를 하고 이제 집에 왔는데, 자, 이제 뽕잎을 씻어야죠. 아무래도 자연에 있는 뽕잎이다 보니까 이물질이 상당히 많아요. 특히 이런 거. 이게 바로 뭐냐면은 허연 거 있잖아요. 여기에 애벌레가 집을 지은 겁니다. 고치처럼 이제 집을 지어서 이렇게 뽕잎이 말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려 있는데 이걸 피면은 이렇게 허옇게 애벌레가 우아하고 남은 이 흔적이 있습니다. 이 흔적을 싹 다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 이걸 그냥 먹일 시에는 또 모르는 거예요. 또 어떤 병이 생길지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자연에서 채취한 것들은 무조건 깨끗이 세척을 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세척을 할 건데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니, 어차피 먹으면은 어, 뱃속에서 다 소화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막 은근 많거든요. 근데 정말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뭐 물론 먹, 그냥 먹었을 때도 그냥 소화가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참고로 거북이는 소화가 느리죠. 소화가 엄청 느리기 때문에 그 소화가 되는 그 시간 동안 뭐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뭐 충에 감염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깨끗하게 시-, 잘 씻어줘야 합니다. 특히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허연 거, 이 애벌레 집, 그냥 이렇게 깨끗이 물로 이렇게 헹궈주시면은 잘 닦여요. 아주 잘 닦이거든요. 뭐 닦는 게 뭐 힘든 거 아니잖아요. 어, 요거 귀찮아서 안, 해, 안 했다가 안 하고 그냥 먹였다가 어? 오히려 더 병원비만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것들은 바로바로 이렇게 무조건 헹궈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또 그게 더 마음 편하지 않을까요? 이런 허연 거 무조건 깨끗이 닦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오디도 열려, 오디도 이렇게 있어요. 뭐 오디 좀 먹는 거는 뭐 괜찮은데 저는 굳이 먹이지 않습니다.
그냥 오디가 엄청 달아요. 달다는 거는 또 입맛이 또 자극적이라는 거죠. 상당히 자극적이기 때문에 자극적인 거는 거북이가 먹, 먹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 자극적인 걸 먹게 되잖아요. 원래 평소에는 이렇게 채소를 먹다가 그 채소를 잘 안 먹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거식이 옵니다. 거식. 거식이 올 상황이 높기 때문에 저는 과일을 웬만하면 주지 않습니다. 뭐 굳이 뭐 과일을 줄 이유도 없고. 자, 우선 이렇게 깨끗하게 한번 헹궈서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세척이 끝났습니다. 후, 한 삼십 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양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아까 한 번 줬어요, 애들. 주고 지금 한 번 더 더 씻은 건데 저희 애들이 좀 많이 먹습니다. 덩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아무튼 이렇게 세척이 끝났습니다. 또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뭐 귀찮게 이렇게 세척을 그렇게 꼼꼼하게 하냐. 어? 뭐, 뭐 귀찮게 뭐 밖에 나가가지고 뽕잎 따오고 갖고 와서 또 세척하고 귀찮지 않냐. 그냥 사면 되지 않, 그냥 사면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냥 사도 씻어야 돼요. 다 세척을 하고 애들한테 급여를 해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세척하는 게 귀찮을 수 있지만 사실 귀찮은, 귀찮은데 동물은 왜 키우나요? 귀찮은데 밥은 왜 먹고, 어? 어차피 죽을 거 뭐하러 살고, 그렇잖아요. 사실 이런 거에 귀찮아하시면 안 됩니다. 뭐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동물 키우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마. 근데 적어도 생물을 키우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귀찮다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애들한테 한번 급여를 해볼까요? 자, 우선 우리 별거북 뽕잎 엄청 좋아합니다. 우리 별거북. 자, 뽕잎 진짜 잘 먹어요. 지금 딴 애들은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모르는데 아마 좀 있으면은 달려올 겁니다. 어우, 얘는 벌써부터 와서 대기하고 있어요. 어우, 야, 달려.
어우, 이것들 정말 레오파드는 진짜 힘도 힘인데, 와, 깡패 깡패, 진짜 깡패. 혼자 독차지하길래 뒤로 뺐어요. 자, 엄청 잘 먹죠 우리 레이 레아. 아, 우리 레아가 현재 알을 총 열다섯 개를 산란했어요. 열다섯 개를 산란했는데, 아, 아직 유정란인지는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뭐 백탁이 뜬 것도 아니고, 물론 백탁이 안 떴다고 해서 유정란이 아닌 건 아닙니다. 왜냐? 그 전에 제가 별거북을 번식을 했잖아요. 우리 기저귀도 백탁이 안 떴어요. 그런데도 부화가 한 걸 보면은 유정란이라고 해서 무조건 백탁이 뜨는 건 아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우, 잘 먹죠. 자, 다음은 우리 그리스 그리스 이베라 그리스 암컷 성체 한 마리, 그리고 여기에 두 마리인데 한 마리 지금 자고 있고, 얘는 아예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또 오늘 밥 주는 날인 걸 또 알고 이렇게 기다려서 또 제가 주니까 잘 먹죠. 어우, 진짜 잘 먹네. 옆에 우리 비비, 비비, 비비야. 또 거북이랑 같이 있으니까 또 겁먹었어. 제 파트너 비비, 우리 케이커 앵무새고요. 어, 이제 좀 말도 해요. 안녕 하면 이제 안녕도 하고. 안녕? 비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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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제가 안녕한다 해서 안녕하는 건 아니고, 혼자 있으면은 막 안녕, 안녕하세요, 그리고 뭐 뽀뽀하면은 쪽 이러고 조금 말을 합니다. 아직 이렇게 막 잘하는 건 아니고요. 안녕? 비비 안녕? 음, 아직은 안 해요. 혼자 있을 때 그냥 자기, 자기 하고 싶을 때 해요. 자, 비비. 비비는 제 목 뒤로 갔습니다. 진짜 엄청 잘 먹죠. 아니, 그 전에 한 번 먹었는데 지금 두 번째 주는 거거든요. 첫 번째 준 거만큼 또 줬어요. 근데도 이렇게 잘 먹죠. 자, 엄청 먹습니다. 그새 또 이렇게 모여든 우리 별거북들. 자, 진짜 정말 잘 먹죠. 자, 다른 수컷도 와서 그렇지. 그렇지. 진짜 잘 먹어요, 뽕잎. 뽕잎은 진짜 강추합니다. 아우, 비비. 비비가 뒤에서 막 계속 제 귀를 막 깨물고 <laughs> 가지고. 비비야, 안녕? 비비 안녕? 안녕? 안녕 한번 해주면 안 되냐? 안녕? 자, 이렇게 우리 육지거북들에게 아주 신선한 뽕잎을 직접 자연에서 채취를 해서 이렇게 먹여봤습니다. 뽕잎의 효능은 진짜 많아요. 그 인터넷 검색, 검색하시면 진짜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뽕잎의 효능은 일단 레오파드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설사를 하는 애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설사를 하는 애들이고, 걔, 또 레오파드 같은 경우는 또 수분을 되게 좋아해요. 물도 엄청 먹고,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설사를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뽕잎을 주시잖아요. 그럼 설사가 아니라 단단한 응가가 나옵니다. 단단한 똥을 이제 배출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성장에도 도움이 돼요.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아주 좋습니다, 뽕잎. 거북이한테 좋은 효능은 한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뽀뽀? 비비 뽀뽀? 사실 뽕잎은 진짜 아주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뽕잎 제철일 때 오로지 뽕잎만 줍니다. 오로지 뽕잎, 다른 거 안 줘요. 오로지 뽕잎. 그 뽕잎이 많을 때는 오로지 뽕잎만 주고, 다른 거는 진짜 어쩌다 가, 가끔 한번 주고 그렇게 주고 있어요. 그렇게 하니까 우리 집 애들은, 저희 집 애들은 설사를 안 합니다. <clears throat> 레오파드 밑에 있는 여기 레오파드 성체 있죠. 얘네 응가도 단단해요. 아마 작년부터 설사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오로지 뽕잎만 줬으니까 그, 그 뽕잎 철에는 뽕잎만 줬어요. 진짜 잘 먹죠. 레오파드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설사 때문에 이제 채소에다가 건축가루를 이제 버무려서 이게 주시잖아요. 뽕잎은 그거를 다 해결해 줍니다. 건축가루를 굳이 안 뿌려도 단단한 응가를 배출할 수 있어요. 한번 이제 육지거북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이제 뽕잎도 한번 먹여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상 다생다튜브의 람보르였고요. 역시 뽕잎! 예, 역시 뽕잎이 짱입니다. 진짜 강추. 감사합니다.